예, 예약했거든요.
예, 두 분이시고요.
네.
104번으로 모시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식사 바로 가능하세요?
네, 감사합니다.
전문가의 시범이 있겠습니다. 일단 한번 싹 훑어봐요, 이렇게. <laughs> 어디 약한지 보고 여기를 한번 싹 잘라줍니다. 됐다. 잘라주고 잘 보세요. 이게 스킬이에요. 빵빵.
오.
봤어요? <laughs>
<laughs>
자, 드세요. 이렇게 하는 거예요.
감사합니다.
아, 진짜.
다르다, 다르다.
다르죠?
진짜.
다시 보여줄게요. 전문가의 스킬. 여기 딱 자릅니다. 자르고 스킬 들어갑니다. 먼저 가끔씩 이럴 때가 있어요. <laughs> 가끔씩. 이제 이럴 때는 이런 장비를 쓰는 거예요.
어.
이걸로 이제 긁어내는 거예요. 한번 여기를 한번 살포시 잘라줘요.
아, 어.
그 다음에 한번
오, 오, 아주 깔끔해요.
깔끔하죠?
오, 박수. 오. <laughs>
보너스인가요? <laughs>